십오 번입니다. 다음 이차 함수 중에서 x값이 증가할 때 y값이 증가하는 x값의 범위가 자, 이보다 작다인 것. 자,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이차 함수가 있을 때, 자, a가 영보다 클 때 아래로 볼록이죠. 자, 그러면 x값이 증가할 때 y값이 증가하는 x값의 범위는, 자, 꼭지점이 있다 치면 꼭지점에서 오른쪽 봅시다. 얘가 만약에 알파다라면, 그러니까 x가 알파보다 클 때, 오른쪽일 때 x값이 증가할 때 y값이 증가하죠. 그러니까 a가 영보다 클 때는 꼭지점의 x좌표보다 클 때 x값이 증가할 때 y값도 증가하게 됩니다. 근데 지금 얘는 작을 때죠. 그러면 이런 형태의 그래프는 안 된다라는 거고요. 자, a가 영보다 작을 때는 위로 볼록입니다. 그죠? 자, 꼭지점을 기준으로, 자, 얘도 알파라고 할게요. 자, 왼쪽을 보시면, 자, 왼쪽 바로 x가 알파보다 작을 때죠. x값이 증가하면 y값도 증가하고 있죠. 그래서 작을 때가 됩니다. 작을 때. 요렇게 a가 영보다 작아져야 돼요. 그러면 일 번과 이 번은 자동적으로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삼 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꼭지점 이제 x좌표를 확인하시면 돼요. 꼭지점 x좌표가 이인 것을 찾아야 됩니다. 자, 삼 번에 y는 자, 마이너스로 묶어주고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자, 일 차 계수 이로 나눈 값을 제곱해서 더하고 빼고 상수항 남아 있겠죠. 자, 앞에 세 개만 인수분해 하는데, 자, 저희가 꼭지점 x좌표만 하자, 하자 그랬습니다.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되는데 꼭지점 x좌표가 삼입니다. 그죠? 그러면 안 되겠죠. 자, 사 번 보겠습니다. Y는 자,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가 되죠. 자, 일 차 계수 이로 나눈 값을 제곱해서 더하고 빼고 합니다. 그죠? 자, 그리고 마이너스 칠이 있네요. 자, 마이너스 이, 자, 앞에 세 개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칠입니다. 자, 꼭지점 x좌표가 이가 되죠. 자, 그래서 사 번이 답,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프 모양을 판단했을 때 x값이 누구보다 작은 범위에서 x값이 증가할 때 y값이 증가하려면 이 차 계수가 영보다 작아져야 된다는 거.